자, 39번 내용 시작합니다. 자, 첫 번째 문장에 of에서 가로 열고 콤마 닫아. 자, 중간에 있는 이 of는 뭐뭐의라고 해석을 하는 우리가 보던 of인데 가장 앞에 있는 이 of는 뭐뭐 자, 중에 라고 해석을 해야겠어. 자, 그럼 봐봐. 1960년대의 모든 의학적 성취들 중에 가장 널리 알려진 것은, 문장의 주어야. 자, 무엇이었냐? 최초의 심장 이식이었다. 자, 그리고 콤마 ed가 있는데 자, 수행되어진 이라는 의미의 지금 과거 분사로서 자, 쓰여졌고 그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자, 뭐 수행된 혹은 행해진. 자, 남아프리카 의사인 크리스찬 버나드에 의해서 1967년에 수행된 것이었다. 자, 여기에서 가장 핵심 어휘는 심장 이식이 최초에 있었다라는 거지. 자, 그리고 다음 문장 가봐. 자, 그 환자의 18일 이후의 죽음이, 자, 그 다음에 이 문장의 동사인데 weaken이라는 단어는 약한이라는 의미의 형용사 weak에서 en을 붙이면서 동사가 된 거고 약화시키진 않았다라는 거야. 자, 무엇을? 그들의 사기를. 자, spirit 하면 뭐 정신이라는 뜻도 있고 사기가 올라가다라는 의미에서 사기라는 뜻도 있는 건데 자, 여기에서 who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하는 거야. 자, New Era of Medicine, 의학의 새로운 시대를 환영했던 그 사람들의 사기를 약화시키진 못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심장 이식이라고 하는 어떤 새로운 시대가 열렸고 환자가 이제 18일 정도 이후에 이제 돌아가시긴 했지만 자, 이런 새로운 시대, 아, 심장 이식을 우리가 해냈어라고 이 사실에 대해 사기가 올라갔을 텐데 그게 약화되진 않았다. 여전히 큰 성과로 보았다 하는 거야. 자, 다음 문장 가볼게. 자, the ability, 그 능력. 이렇게 수식이지. 심장 이식을 행하는 혹은 수행하는 그 능력은 문장의 동사고 수동태니까 관련이 되어져 있었다. 자, 무엇과 관련이 된 것이었냐면, 자, respirators. 이게 이제 인공호흡기란 단어고, 인공호흡기의 발달과 관련이 되어져 있었다. 자, 콤마 동그라미 which는 밑줄 긋죠. 자, 얘는 계속적 용법의 관계대명사인 거고, 자, 해석을 할 때는 그리고 자, 이것은이라고 해석하지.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것은 이 인공호흡기가 될 거야. 이 인공호흡기는 자, had been introduced. 자, 뒷부분의 동사가 자, 과거 완료 수동태로 지금 쓰인 거야. 자, 그럼 어떻게 돼? 도입되었었다. 도입되어졌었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지. 병원에 1950년도에. 자, 지금 그건 무슨 말이야? 심장 이식이라고 하는 큰 사건 이전에 인공호흡기라고 하는 내용이 일단은 최초에 먼저 있었다라는 거야. 자, 그 다음 문장을 이어서 한번 가볼게. 자, respirators. 자, 이 인공호흡기는 살릴 수 있었습니다. 많은 삶들을. 자, 그러나 자, not all those. 자, whose 열고 자, 이 부분 닫아서 수식인데 자, 얘가 주어고 동사야. 자, 그럼 무슨 말인지 봐봐. 자, 인공호흡기를 통해서 심장을 이렇게 이제 다시 뛰게 하는 거거든. 그럼 봐. 심장이 뛰기를 계속했던 모든 이들이 자, recover 회복하다라는 의미지. 다만 문장의 주어에 not이 있었어. 회복한 것은 아니었다. 자, 다시 바꿔 말해. 심장은 계속 뛰어. 근데 회복한 건 아니었대. 다른 자, 어떤 다른 중요한 기능을 다 회복한 건 아니었다는 거야. 심장은 살렸는데 다른 장기들은